이거 내가 십구 번 내가 지금 적어줄게.
이거 저 이거 집에서 풀었는데 엄마가 도와준 건데요.
도와줬는데 틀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풀어야 돼요. 몇 쪽이었지? 팔십구 쪽?
네.
오케이. 어떤 수를 삼십칠로 나눴잖아? 어떤 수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네.
삼십칠로 나눴더니 맞는 말?
네.
몫이 이십일. 맞죠?
네.
뭔가 적고 나서 나머지예요. 나머지가 칠입니다. 됐지? 네모 뭐냐고 물어봤다. 확인했어요? 우선 여기에 뭐 적어야 되는지 생각합시다. 두 개를 곱해야 되죠?
네.
곱하세요.
칠백칠십칠.
좋았어요. 나머지는 빼야 나오지?
네.
뭘 적었길래 빼서 칠이 나왔을까?
그러면 칠백칠십칠 더하고 칠을
정답. 그 과정을 적어서 설명하면 됩니다.
네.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칠은 안 들어가고.
음. 두 개씩 가야죠? 안 된다. 된다. 몇 개 되냐를 여기 위에, 이 위에다 적으셔야 합니다. 칠 위에다가는 적으시면 안 돼요.
왜요?
나눗셈을 다시 한번 배우자.
음, 그게 아니라.
십이, 일 나누기 이십. 해볼까?
잠깐만요.
안 되고 되고, 어, 되는데 몇 개 되냐라는 건데 삼을 적으면 칠십오라서 안 됩니다. 삼이 안 되면 이 적어야지.
선생님 이거는요.
직접 해봐야 알아요. 안 되잖아요.
이거
칠십이 몇 개 되는지를 직접 해봐야 알아. 그지?
두 개 된다고 알고 있어요. 오십 개 되나.
음, 이라고 적고 여기다가 오십을 적습니다. 뺄셈하면 이십이가 나오죠. 그치? 이제 하나 내리고
근데 왜 칠에다 했어요?
칠에다 안 적는 이유는 뭡니까? 자, 칠에서 됩니까? 안 되니까.
칠 두 개씩 하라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여기서 말하는 것은 여기가 두 자리라서 두 개씩 하라고 했던 거고요. 하나씩 가려가면서 되냐 안 되냐를 계속 하나씩 가려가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음.
네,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것도 모르겠다니까.
오케이. 우선 준서 먼저 알려준 다음에
할 수 있어요, 선생님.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았어요.
잠깐 보자. 어떤가? 이건가? 세 자릿수를 칠십육으로 나눴을 때 몫이 십입니다. 가장 큰 것은 뭐냐? 이렇게. 이것도 아까 얘랑 좀 비슷하게 풀면 되겠지? 선생님 어떻게 풀었어? 네모 잡아놓고 계산했어요.
네.
그쵸? 칠십육으로 나눴을 때 몫이 십입니다. 십 적어야 된다고 하네요. 그쵸?
네.
이게 세 자리 숫자래요. 그치?
네.
나머지가 얼마 나왔다고 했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치? 자, 어쨌든 요걸 이렇게 계산하면 여긴 칠백육십이 나오는 거다. 그쵸?
네.
그래요? 이 숫자 제일 크려면 여기에 뭘 적어야 될까 생각하시면 돼요. 큰 거 적을수록 더해서 크겠죠?
칠십오.
그치?
칠십오요.
그치? 제일 큰 걸 적어야 제일 큰 게 나올 거야. 어떻게 구했더라? 생각하면 돼요. 계산 방법은 이걸 설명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알맞은 수를 적으라고 했죠? 몇 칸이냐를 물어본 문제가 아니에요. 푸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으니까 배웁시다. 알면 이미 답이 나왔겠지. 시간을 충분히 줬어요. 오 분이 지났죠? 오 분 동안 풀지 못했어요. 모릅니다. 배우세요. 자, 동의 확인. 몇 칸이에요?
음,
열 칸이요.
일 칸이.
열 칸이죠? 기역은 몇 칸?
지옥은, 어, 네, 어, 세 칸이요.
세 칸. 이거 물어본 문제죠?
음,
질문. 사백이십만, 사백육십만.
어, 이십, 어, 사십만 차이.
얼마 더했어요? 열 칸이 사십만 맞아요?
네.
한 칸은 뭘까?
이 칸은, 어, 다섯, 다섯인가?
헷갈리는 것 같으니까 다시 적어줄게요. 열 칸이 사십만인 것을 방금 구하셨군요. 맞아요? 한 칸이 뭘까요?
음,
왜 갑자기 목소리가 up되셨어요?
어떤 게 아니라 내가 쉬운 내용 설명, 어, 그래가지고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저도 그런
정말 모르시겠어요?
오만?
응?
오만?
아, 다시 배우자. 이거, 이거 보니까 이 개념이 지금 머릿속에 없네. 다시 배울게요. 열 개 오천 원짜리 있습니다.
네.
사탕 열 개 오천 원짜리 있어요. 한 개 얼마예요?
음,
이거 모르면 얘를 모르지. 걱정하지 마세요. 모르면 다시 배우면 됩니다. 이거 구구단 배울 때 배우는 거야. 한마디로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에요. 이거 잘 모르시는군요. 다시 배우세요.
백 원이요.
열 개 오천 원, 한 개는 얼마야?
음,
어려우면 다른 거 하자.
천백 원이요.
응?
천백 원.
할 줄 모르십니다. 다시 배웁시다. 한 개 이백 원입니다.
네.
두 개 얼마일까요?
어, 사백 원.
어, 아주 잘했어요. 두 개는 사백 원이죠. 그치? 세 개 몇, 얼마요?
세 개면, 어, 육백 원.
아주 잘했습니다. 그쵸?
네.
갑자기 점프할게요. 열 개 얼마일까요?
예, 잠깐만요.
네.
잠깐만, 백씩 커지니까.
아, 모를 수도 있어.
이백, 이백 개씩 열 개 커지면, 이천.
이천 원인 거 아세요?
네.
네, 맞아요. 이천 원이에요. 이거 알고 있나요? 한 개에 이백 원이면 열 개가 이천 원인 거 알고 있, 있으세요?
음,
이거 아는 거 맞아요?
네, 영이 하나 더.
네, 영이 하나 더 붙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군요. 맞죠? 초이 때 수학 맞습니다. 그지?
아, 그러, 아, 그, 아, 그렇, 아, 그렇다면은 그 선생, 선생님이 내준 첫 번째 문제는 여, 천, 천 원이고, 만 원이고, 그, 그, 그 제가 풀고 있는 문제는 팔십만?
잘못 알고 계십니다. 다시 배울게요. 자, 한 개 이백 원, 열 개 이천 원 맞아요?
네.
이가 바뀌나요?
아니요.
안 바뀌죠?
네.
영만. 그치?
맞다. 그럼 사백만이네.
이거부터 열 개, 한 개. 늘어났어요? 줄어들었어요?
어, 줄어들었어.
줄어들었죠? 줄어, 줄으셔야죠.
영이 한 개, 오백 원.
오백 원이죠. 뭐야?
사백만.
자, 칠이 있고 일이 있어요. 늘었나요? 줄었나요?
음, 줄었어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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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음, 줄으셔야죠. 뭐예요?
사만 사.
사만. 이거 몰랐습니다. 다시 공부하세요. 됐지?
네. 어,
기다려보자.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제 잘 배웠는지 확인 좀 할게.
네.
얼마일까?
네. 어, 어, 얼마냐면,
눈치 보지 마세요. 몇 개 늘었어요? 아니야, 여기를 봐. 몇 개 늘었어?
오천 원.
어?
오천 원.
오천. 두 개가 늘었으니까 하나, 둘. 쉽죠?
네.
그죠? 한 번 더 복습할게요. 의심스럽습니다. 얼마인가요?
음, 예. 어, 이천 원.
아주 잘했습니다. 하나 늘었으니까 한 개만. 깔끔하죠? 근데 아직도 의심스러우니까. 아니, 못했으니까.
의심. 어, 언제까지 의심스러운 게 언제까지
어.
어, 안 되네.
가는 거죠?
오늘 왜 안 되냐, 이게.
자, 열 개 오만 원, 하나 얼마?
<laughs> 열 개 오만.
네. 그, 잠깐만요.
열 개 오만 원.
이거 저거 맞는데.
열 개가 오만 원?
선생님 맞나?
아,
근데 왜 칠, 줄었어요.
줄었나요? 늘었나요?
오천 원.
그렇죠?
너무
네 개인데 하나만 줄여 오천 원. 쉽죠?
네.
이거 모르셨어요. 다시 공부하세요. 한 칸 사만 원인가요?
네.
다시 질문할게요. 열 칸 사십만.
사십만.
어, 동인아, 나는 지금 너만 보고 있어. 응. 열 칸 사십만.
한 사십.
한 칸은 뭘까요?
왜 밤인 것 같지?
사만.
누가 뭔가 좀
사만. 맞아요?
네.
영을 하나 줄였으니까.
지금 날씨가 창문이 크죠, 지금.
자, 질문입니다. 한 칸 사만.
저기 창 아니구나.
세 칸 얼마?
어, 아니구나.
어, 세 칸은 어, 열두, 열, 십이만.
십이만. 맞죠? 질문. 사백이십만에서 십이만만큼 앞으로 갔어요. 얼마일까요?
사백삼십일만 사백.
정답. 어떻게 푸는지 적으실 수 있어요?
뭐
한 십 분 좀 걸렸습니다. 그래도 동인이한테는 아주 중요한 공부가 됐었을 거야.
거짓말이야.
예.
질문 순서가 조금 있습니다.
아, 네.